땡.
JoinNet 화상회의 일반용 서비스 고객 녹화 파일 활용 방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소유자 계정으로 로그인하여 좌측 메뉴의 녹화 검색을 클릭합니다. 먼저 녹화 파일의 백업을 위해 원하는 파일을 다운로드하겠습니다. 녹화 검색 후 녹화 목록에서 백업을 원하는 파일의 작업 메뉴 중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조인넷이 시작되고 경로를 선택하여 저장합니다. 이때 원본 녹화 파일은 서버에 남아있게 됩니다. 녹화 파일은 조인넷이 설치되어 있는 피씨라면 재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녹화 파일을 배포하여 다양한 용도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조인넷은 freeware로 인터넷이 가능하다면 간단히 다운로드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된 녹화 파일을 클릭하면 조인넷이 구동되고 회의가 재생됩니다.
So, I don't have my book. Number two.
정상적으로 녹화 파일을 백업하였다면 해당 파일을 삭제해야 합니다. 이는 일반형 서비스 고객의 경우 고객 아이디당 이백 메가의 용량을 제공합니다. 두 명의 계정을 신청하였을 경우 총 사백 메가의 용량을 할당받게 되는데요. 한 시간당 약 백 메가의 녹화 파일이 생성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미팅 진행을 위해 항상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저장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녹화 파일 삭제는 녹화 파일 검색 클릭 후 목록에서 파일을 선택하여 하단의 녹화 삭제 버튼으로 클릭하여 삭제합니다. 다음으로 연결 녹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존의 녹화 파일로 미팅을 연결하여 진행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면 지난주에 조인넷 화상회의를 이용하여 미팅을 하였다면 미팅 시의 공유 전자칠판에 올린 많은 이미지와 그림, 파일 자료들이 서버에 암호화되어 저장됩니다. 이 저장된 자료를 그대로 불러와 마치 당시 미팅처럼 연결하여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직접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파일을 검색하여 재시작하고자 하는 녹화 파일을 선택합니다. 미팅 정보 입력 화면이 나타나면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 부분은 일반 미팅 scheduling과 동일하며 해당 동영상 매뉴얼을 참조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미팅 시작 시간 오 분 전이라면 참석 버튼이 표시됩니다. 참석 버튼을 클릭하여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전에 미팅 시에 올려놓은 자료들을 불러와서 미팅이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녹화 파일 관리 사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